돈 벌기 힘든 시대다, 돈 벌기 힘든 시대다 얘기를 하는데 지금만큼 돈 벌기 쉬운 사회가 없어요. 이게 무슨 얘기냐? 옛날에는 돈을 벌려면 공부를 잘해야만 했어요. 그리고 사자 직업이 무조건 들어가야 됐어. 의사, 검사, 판사, 변호사 여러 가지로. 근데 지금은요, 자기가 잘하는 거 한 가지만 해도 돈을 벌어요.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. 수익의 개인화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죠. 사자가 들어가지 않아도요, 춤만 잘 춰도 댄서, 뭐 아이돌 뭐 이런 것도 하지만 그런 거라도 못하면 인플루언서라도 하면서 돈을 벌어요. 그 사람들도 달에 몇, 몇백씩 벌어요. 광고 하나에 백육십씩 받고. 예? 일반인들이 보기에 그 사람들도 연예인, 준 연예인이겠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도 한 가지 잘하는 거, 어? 그거 하나로 돈을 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돈 벌기 쉬운 사회에서 우리가 돈이 항상 없는 이유가 뭐냐? 그 수익의 개인화를 못 시켜서 그래요. 예. 한 가지 잘하는 것만 하면 되는데 그런 건 찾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업장 가가지고 알바나 하는 거예요. 직장 가가지고 돈 벌고. 그러니까 그러죠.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가지만 쭉 잘 하더라도 그거 한 가지로 돈을 많이 많이 이렇게 벌 수 있다는 거예요. 그게 무슨 얘기냐? 요즘 애들이 끈기가 없다고. 어, 끈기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